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김정훈 대표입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이제 LPG 차량 가져왔습니다. 이제 유류비가 조금 저렴하기 때문에 많이 찾으시고 또 패밀리카 용도로도 많이 찾으시는 올란도 LPG LTZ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등급이 정말 높은 LTZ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기본 사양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2012년 8월에 등록되어 있고 키로수 7만 5천 킬로밖에 안 탄 연식 대비 키로수가 정말 낮은 차량이죠. 12년이니까 보통은 한 16만 킬로 이 정도 타는데 1년에 한 1만 킬로밖에 운행을 안 한 완전 키로수 짧고 또 저희 구독자분들이 완전 좋아하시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길게 설명하기 전에 외관부터 보시죠. 네, 지금 이렇게 외관 상태 보셨습니다. 지금 금액 설정하는 게 좀 상당히 어려웠는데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이고 지금 뭐 13, 14, 12년식 비교 매물이 많이 없어가지고 14년식 LTZ 최저가 찍어보니까 1,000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이 차량은 구독자분들에게만 900만 원대 아닙니다. 딱 정말 시원하게 다 잘라가지고 딱 차에 정확하게 들어간 돈 860만 원만 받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리 차가 싸도 차가 나쁘면 배보다 배꼽이 커지니까 어떤 게 좋고 나쁜지 한번 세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색상은 실버 펄 컬러입니다. 실버 펄 컬러고 본넷 깨끗하고 이제 앞에 범퍼, 라이트, 안개등까지 쉐보레 마크까지 상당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좌측면 넘어와서 보게 되시면 휀다 부분, 좌측 휀다 부분 단차나거나 그런 부분 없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사이드 리피터도 깨지거나 다친 데 없고 사이드 미러에 가까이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요만큼의 붓칠의 흔적은 있습니다. 붓칠의 흔적은 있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지금 한 40% 정도 남았습니다. 요거 때문에 조금 고민을 했는데 타이어가 80% 이상이 아니어서 요거를 갈고 금액을 더 올릴까? 라고 생각했는데 아직 바꾸긴 너무 아까워가지고 혹시라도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중고 타이어 80% 이상 되는 것들 한 3만 원이면 가니까 한 짝에 그 금액을 빼고 제가 올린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휠 컨디션 상당히 괜찮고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 크게 뭐 부식 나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요거는 선 바이저 떨어져 있는데 제가 필요하시다면 이거는 제 돈으로 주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붓칠은 조금 조금씩 있어요. 눈에 크게 보이지는 않지만 붓칠의 흔적은 조금씩 있고 뒤 휀다도 깨끗하고 광도 엄청 잘 나있죠. 그쵸?
네, 오랜만에 또 와이프가 또 영상을 찍어주고 있는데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 지금 60% 이상 남았고요. 휠 컨디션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네, 뒤쪽 보게 되시면 뒤쪽 트렁크 빨리 오세요. 네, 뒤쪽 보게 되시면 트렁크 lid, 뒤 범퍼 부분도 크게 손상되거나 다친 부분 전혀 없고 뒤에 후방 카메라는 있지만 안에 내비가 없어가지고 연동되어 있지 않다는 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란도는 요즘 트렁크만 열면 제가 또 차박에 빠져 있어가지고 성인 2명 앞에 시트가 아예 180도로 다 누워지기 때문에 성인 2명 충분히 평탄을 안 하셔도 되시고 그냥 좌측 매트리스 하나 까시고 그냥 바로 스텔스 차박 모드 가능하다는 점 설명드리겠습니다. 뒤에 트렁크도 뭐 짐 많이 싣거나 그런 거 없어가지고 까짐 현상이나 그런 거 없고요. 이렇게 기본 공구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 공구들 들어가 있고 시트 올리면 바로 7인승 되는 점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우측 보시면 우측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 휠 컨디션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까지 크게 손상이 있거나 뭐 지금 dent 해야 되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이 광도 이쁘게 잘 났고요. 뒤쪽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검정 색깔 가죽 시트에 울거나 찢어지거나 뭐 꺼져 있거나 오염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아까 제가 어떤 얘기했는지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테니까 올란도 같은 경우는 이게 폴딩 시트 이렇게 해가지고 쭉 눕히면 아예 그냥 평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지금 일자로 저 뒤에서 찍어주시겠어요? 일자로 이렇게 평탄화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이쪽 시트도 내려갑니다. 그래서 바로 그냥 좌측 매트리스 하나 깔고 바로 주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상당히 깔끔했고요. 앞부분 보셔도 크게 손상 있는 부분들은 없고, 네, 이제 실내 타셔서 내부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실내 탑승했습니다. 우선은 시동부터 걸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TZ 등급이기 때문에 당연히 엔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누르면 시동 한 번에 바랑 잘 걸립니다. 이제 뭐 LP자 시동 안 걸린다는 건 옛날 말이죠. 그쵸? 지금 좌우측 창문 다 잘 내려가고 뒤쪽 창문도 힘있게 잘 내려가고 잘 올라옵니다. 앞쪽 창문도 잘 올라오고 앞쪽은 이렇게 sun visor 햇빛 가리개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건 썩 비싸 보이진 않네. 비싸 보이진 않고 이제 스티어링 휠 보시면 가죽 까지거나 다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속도 limiter 그리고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 쓸 수 있게 다 돼 있습니다. 실키로수 지금 75,608km 지금 운행 중이고요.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 위에 또 이제 썬루프 딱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가 있으면 제가 자꾸 차박이랑 좀 해서 그런데 이제 겨울철에는 뒤에 트렁크를 열고 주무시기 좀 추우시니까 썬루프 요만큼만 열어놓고 자 이렇게 다 이만큼만 열어놓고 아니면 위에 모기장 살짝 쳐놓고 이만큼만 해도 사실 벌레는 많이 안 들어가요. 아예 꽉 막힌 공간에서 주무시면 좀 사고가 날 위험성이 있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공기가 밖으로 유입되고 나갈 수 있게 해야 되는 썬루프가 또 있다 보니 차박 때 좀 더 유리하실 것 같고요. 썬루프 선루프 열리는 거 모터 소리 윙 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잘 열리고 잘 닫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이제 여기 보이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앞뒤 two 채널 블랙박스 좋은 걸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내비는 매립이 안 돼 있어가지고 내비가 필요하신 후방 카메라 용도로 필요하신 분은 25만원 정도 주시면 샤크 안테나 후방 카메라 내비까지 풀세트로 매립하실 수 있으니까 금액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미션 이렇게 바꿔도 전혀 튕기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좌우측 열선 시트, 도어 락 버튼 안 되는 거 없이 다 작동 가능합니다. 에어컨도 이렇게 에어컨 로드로 바람 세기 8단까지 되고요. 바람 세기 상당히 세게 잘 나옵니다. 바람 세기 상당히 세게 잘 나오고, 안에서는 보여드릴 게 이제 공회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RPM 4000까지 쭉 치고 올라가도 차체 전혀 떨리는 거 없어, 그쵸? 차체 전혀 떨리는 거 없고, 네, 소리 괜찮죠? 엔진 떨리거나 차체 떨림 전혀 없습니다. 이제 내리셔가지고 가장 중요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바로 엔진룸 개방했습니다. 엔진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조용합니다. 정말 조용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국 최저가에 완전 무사고 또 관리하기 좋은 실버 펄 컬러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좌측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통화 받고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렵게 가져온 차량입니다. 그래서 금액도 최저가로 맞춰놨고요. 상태 또한 매우 훌륭하고, 그리고 전국 어디든지 탁송 가능합니다. 비대면으로 출고 가능하니까 또 전문 업체니까 믿고 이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꼭 전화 주시고, 항상 저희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을 달아놓으셔야 좋은 차들 안 놓치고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김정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네, 안녕하세요. 김정훈 팀장입니다. 쿠키 영상으로 시운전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영상을 이렇게 좀 담을 수 있으면 좋긴 좋은데 시간 여건상 항상 시운전을 하지만 영상에 못 담아가지고 오늘은 또 저희 와이프가 도와줘서 담습니다. 우선은 지금 뭐 브레이크 이제 뭐 패드 이런 거 소모품이 다 달면 잡히는 게 쭉 밀리거나 그럴 텐데, 보시다시피 잡으면 훅 잡힙니다. 훅 잡힐 만큼 지금 패드는 상당히 괜찮은 걸로 생각이 되고요. 여기 앞쪽과 길 좀 보여주시면 이제 또 방지턱 같은 거 넘을 때 한번 이제 하부에서 뭐 소리가 나는지 이런 거 한번 체킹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 좀 찍어주세요. 네, 지금 노면 울퉁불퉁한데 하부에서 소리 전혀 안 나죠?
네.
거짓말 치시면 안 돼. 다 좋다고 얘기하면 안 되거든요. 아시겠죠?
네.
나중에 딜러 한번 하셔야죠. <laughs> 네. 우선은 저 앞에 또 방지턱이 있어가지고 지금 하나 넘었고, 두 번째 방지턱 조금 세게 넘을 거예요. 차가 있어가지고 최대한 세게 넘겠습니다. 네, 전혀 꿀렁이거나 찌그덕 소리 안 나죠?
네.
그러면 동속 조인트 이런 계열들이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일자 앞에 차가 없으니까 핸들에 손 살짝 놔도 핸들이 털리거나 한쪽으로 쏠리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올란도는 진짜로 공간도 넓고 금액도 이제 딱 살만한 금액대여가지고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도 인기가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또 금액이 저렴하고 또 관리하기 쉬운 색상이고 완전 무사고에 지금 안에 실내 상태까지 이렇게 깨끗하다 보니까 상당히 인기가 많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고 두 개 있습니다. 키 두 개 있고, 뭐 따로 이렇게 요거는 출고돼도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항상 이렇게 검수를 하고 또 검수를 해도 이상하게 차가 이제 손님 품에만 가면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시운전을 계속 많이 해보고 이렇게 검수를 하는데도 아, 이거 애매할 것 같은데 하는 차들은 무조건 문제가 생겨가지고, 근데 이 차량은 애매할 것 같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쵸? 그쵸?
네.
뭘 안다고 내를 합니까? 그냥 다 좋다고 얘기하면 안 된다 했죠? 네. 어쨌든 이렇게 가속을 조금 내봐도 상당히 붕붕 잘 나갑니다. 붕붕 잘 나가고, 이제 기름 넣고 이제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주행거리 성능 좋습니다.